지금 국방부 장관이나 정부 측이 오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주 심히 어, 유감을 표합니다. 또 여, 저희들이 국회 국방위 전체 개의 요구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여기 안건은 국방위로부터 어, 국방부로부터 업무보고 내용과 그다음에 현안질의까지 요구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일종 위원장은 이를 묵살했습니다. 국회법 52조에 보면은 재적위원 4분의 1 이상의 요구가 있을 때는 국방위를 열도록 되어 있고 또열 때는 여기에 관계된 안건 요구를 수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방위원장은 일방적으로 열질 않았습니다. 또한 국회법에 보면은 49조에 보면은 국회는 매월 2회씩 열게 되어 있습니다. 상임위를. 우리 국방위는 지금 어, 이두 달이 됐는데도 한번도개최안 했습니다. 여기 있는 국방위원들 모두는 국회법을 위반했습니다. 국회 국회의원이 법을 만드는데 국회법을 위반하고 있는 거죠. 매월 2회씩 이렇게 열지 못한 것. 그래서 저는 이러한 책임은 위원장한테 있고 양당 간사한테 있다고 봅니다. 이러한 두달 동안 이러한 법을 위반한 우리 위반하도록 만든 국방위원장과 양당 간사는 오늘부터 책임을 지고 동시 사퇴를 하고 새로 위원장을 구성해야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너무나 안보가 위중합니다. 그래서 국민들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의문이 많습니다. 특히 최상병과 관련해서는 저는 왜안 여는지 의문입니다. 제가 추정컨대 8월, 작년 8월 7일 날 성일종 위원장은 어, 이종섭 장관과 이에 대한 통화를 했습니다. 국방부 장관은 18회 통화하고요. 앞에 앉아있는 모 의원님도 통화를 하고요. 그래서 본인을 방탄하고 그 대통령실을 방탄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닌지 또 국, 국정원의 정보사의 브랙리스트 정보참사가 이어지니까 그걸 방어하기 위한 것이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왜 국회에서 국방위가 열리지 않은 겁니까? 수없이 요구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보고 사과해야 열린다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지난주부터는 태도가 바뀌어서 국방위 간사를 야당 간사가 내려놔야 열겠답니다. 완장 채워주니까 마치 본인이 위원장이 모든 걸 자지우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방위원장님과 양당 우리 간사는 이두달 동안 열리지 않은 책임을 지고 동시 사퇴합시다. 저 제안합니다. 네, 또 여당 의원님 어, 의사진행발언 임정두 의원님. 영주영양 봉화지역구의 임정두 의원입니다. 방금 김영주 의원께서 지금 국방위가 안 열린 책임을 지금 국방위원장한테 지금 돌리고 있는데 이거 적반하장 아닙니까? 원래 국방위 전체회의는 8월, 7월 3일날 열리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 전날 무슨 일이었습니까? 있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서 정신 나간 사람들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정신 나갔으니까 나갔다고 하는 거지. 여기뭐 잘못된 건가요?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 발언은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정확하게 의도된 시나리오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어, 아니, 아니, 내가 아니, 이야기하고 있어. 아니, 내가 이야기하고 김병... 있다고요. 김병주 의원님 의산 진행 관화을 하고 계시니까. 국기운을 해봤다는 사람이 말이야. 자, 그래서 임정도 의원님, 자, 아니, 아이 됐습니다. 임정도 의원님 좀 목소리 낮추시고요. 예, 또 국민들께서 지켜보고 계시니까 좀목소리를좀 낮춰서. 다른 사람도 아니고. 군에서 사승장국까지 달았던 사람이 한미동맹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잘 알고 있고 연합사 부사령관까지 했다는 사람이 한일 간의 동맹이 아니라 군사협력관계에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대변인이 한번 잘못한 걸 가지고 우리가 사과하고 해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기에 그걸 문제를 삼아서 의도적으로 한게 뭐냐 이거예요. 그래요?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의견이, 의견이 조금만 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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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후에, 아. 이진국이 가는 거 아닙니다, 지금. 그 이후에 유튜브 쇼츠를 통해서 지금 보내준 게 뭡니까? 한번 국민들 다 보고 계실 거예요. 네. 부끄럽지 않습니까? 아니, 아이 저기, 아니, 부분은... 아이 아이 아 아이, 인신 공격이 아니라 지금 말씀하시는 게 책임 문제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사과만 하면은 전치를 열겠다고 위원장도 얘기를 하셨잖아요. 저희들 준비해가지고 모든 걸 준비하고 있는데 한 달이 지나가는 겁니다. 제가 처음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국방위에서 하고 싶은 얘기 너무 많아요.